자, 우리는 한라산 제주도 한라산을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어요. <laughs> 일단은 지금 퇴근하고 와갖고 여기서 밥을 먹을 거야. 밥 먹고 갑니다. 돈가스 시켰어요. 4개. 돈가스 4개.
잘 먹겠습니다.
네. 자, 돈가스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적응이 안 되네.
약간 액션이 필요해. 자, 여행의 시작은 술이지.
야, 한국말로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내일을 위하여.
<laughs> 자, 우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비행기 타러 갑니다. 가봅시다.
Go, go, go.
<laughs> Let's go. 이러면 안 되나? 종인이 몇 살? <laughs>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11시 18분. 호텔에 와서 다 씻고 맥주 한 캔 먹고 지금 몇 시간 잘 수 있는 거야? 한 3, 4시간?
진짜 약한 걸 샀구나.
보급 좋아.
자, 너도 그래, 내일 열심히 하고. <laughs> 자,
<laughs> 어머니 망극하옵니다.
얘다 너 두 개.
아, 호텔에 왔습니다.
짱.
건배.
네.
올라갈 자신 있습니까? 걱정 안 돼?
난 전혀 걱정이 안 돼, 지금. 하체는 많이 올라왔어.
아, 근데 나는 지금 무릎 상태랑 발목 상태가 좀 안 좋아갖고 걱정이 되기는 해.
올라왔어.
병태야, 내일 걱정 안 돼?
그죠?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되지. 나는 그냥 목표치가 되게 낮아.
가는 데까지. 가는 데까지.
어?
가는 데까지.
<laughs> 자, 합시다.
근데 내가 볼 때는 내일 최선을 다해보자. 그럼. 할 수 있는 데까지.
내일 정상을. 자, 우리는 김밥을 포장하러 왔습니다.
장담컨대 너네는 너의 친구는
아, 가봅시다. 자, 성판악탐방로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떨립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직 해가 안 떠갖고 까매.
좋습니다.
어두워, 어두워. 다행히 비 올 것 같았었는데 비는 안 오고. 자, 올라가 볼까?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등산 시작한 지 한 1시간 30분 정도 됐는데 길이 똑같아. 계속 이런 길이야. 경사도 없고 임팩트도 없고 탐방로는 좋고. 애들이 웃는다. <laughs> 저기 앞에 보인다. 저 뭐가 있어?
건물이 보인다.
좀 쉬었다 갈까?
뭘 쉬어? 추운데.
어?
추운데 뭘 쉬어?
아이, 뭐 초콜릿이라도 하나 까먹고 갑시다.
아니 뭘 쉬어?
<laughs> 초콜릿이라도 하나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너 지금 너 보이냐? <laughs>
<laughs>
아, 그 내려 이제. <laughs>
진달래밭 대피소를 11시 30분 이전에 통과해야지만 정상 탐방이 가능합니다. 자, 솔밭 대피소를 지나서 올라갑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몇 시간 됐냐? 한 2시간? 아니나 1시간 반 정도 됐다. 현재 이만큼 왔습니다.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옵니다. 자, 사라오름 전망대로 가는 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let's go! 자, 등산 시작한 지 한 2시간 10분 정도 지났어. 자, let's go! 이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
거의 다 왔다니까. 야, 1.4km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200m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별거 없었습니다.
현순아.
가봅시다.
<laughs> 괜찮으세요?
아, 그럼.
아, 진짜? 카메라 앞에만.
여기 몇 미터 정도 됐을까?
거의 얼마 안 남았어.
내가 고도기를 한번 확인해 볼게.
프로 유튜버다 완전.
여기는 1636m.
그래.
앞으로 약 300m 정도만 더 올라가면 백록담입니다.
300m 더 올라가면 돼. 곰탕이다, 곰탕.
곰탕.
곰탕. 제대로 된 곰탕이다.
보습이 잘 돼?
오늘 보습하러 온 날. <laughs> 제주도 삼다수로, 제주 삼다수로 보습하러 온 날입니다.
미스트가 계속 날라다녀.
그 미스트야. 무한 미스트.
효순아, 가.
김치?
아, 힘들어?
같이 가.
내가 좀 천천히 페이스 조절 좀 할게.
<laughs> 미쳤다. <laughs>
아, 진짜 힘들다. 생각보다 너무 만만하게 봤어. 아, 야, 제일 높은 산이 높은 산이야.
네, 생각보다 만만한데.
보문산이야 지금.
<laughs> 지금 생각보다 만만한데.
왜 그래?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드디어 해발 1900m. 이제 백록담이 얼마 남지 않았어. 50m만 더 올라가면 백록담. 저 끝에 같은데 지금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네. 다 왔네. 여기가 앞에가 백록담 같은데? 야, 씨. 어디 별거 아니네, 한라산. 야, 씨. 아무것도 안 보이네. 곰탕이네, 곰탕. 그냥 곰탕입니다. 백록담 표지석이 없나? 한라산 표지석? 정상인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백록담 표지석이 있습니다. 김밥도 먹고 사진도 찍고,
젤리도 먹고.
하지만 백록담을 못 봤습니다. 이제 슬슬 내려가야지. 내려가서 씻고 준비하고 삼겹살 먹어야지. 소주 2병이랑 <laughs> 삼겹살이랑
No, no, no. 소주는 2병 반.
2병 반.
소주 2병 반. 내려오는 길인데 하늘이 조금씩 개고 있어. 와, 내려가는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자, 진달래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오다가 잠깐 여기서 재정비 좀 하고 갈 거야.
얘는 안 개야.
다 왔습니다. 한라산 등반 끝. 끝. 탐방로가 출발 지점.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현재 시간 12시 51분. 6시간 50분 걸렸어. 6시간 50분. 다음에 만약에 올 경우를 보면은 한 5시간? 5시간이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별거 아니네, 한라산. 이제 호텔로 가서 씻고 좀 쉬어야지.
그래서 우리는 버스를 타는 걸까? 버스 타본다. 내 나이 41. <laughs> 버스를 겁내 오랜만에 탄다. 오랜만이다. <laughs>
마치고
어디지 이게?
산무국수
밥 먹어.
들어가 봅시다.
고기국수.
고생하셨습니다. 아, 막걸리? 사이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 한잔합시다. 아, 야, 죽입니까? 무슨, 아, 먹어봅시다.
물고기.
건배.
냄새 나는 거 이제 끝나는 거야 이제 저거 먹으면.
아, 고기국수 나왔습니다. 아, 비빔.
이거 비주얼 나쁘지 않다. 고기랑. 숟가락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야,
A, B 중에 B만 넣어.
술 다 먹고 동문시장에 왔습니다. 한국의 드웨인 존슨이랑. <laughs> 이렇게 받아야 돼. 자, 우리는 한라산 등반을 다 하고
두 개만 까, 두 개. 나 양치했어.
술도 다 먹고 호텔에서 이제 술도 어지간히 먹고 이제 잘 나갑니다. 우리의 어제의 흔적입니다. 아,
얘기하기 전에 <laughs> 찍어줘야지.
그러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못 잤어, 어떻게. 아니, 니들 때 못 잤어, 이 변태들아. <laughs> 왜 술 먹다 왜 앞뒤로 와갖고 이상한 짓을 하고 가? <laughs>
이런 폐산병 같은 일을. <laughs> 점심 먹으러 왔어요.
경보는
당신 눈 봐.
간 해체입니까?
아, 금배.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성산 일출봉 왔습니다. 무섭어. 목마릅니까? 금배. 우리가 오징어를 샀는데
차오리.